안녕하세요.
저는 MLM 말렙마스크조의 김민지입니다.
저는 MLM 말렙마스크 팀의 전예진입니다. 저는 MLM 말렙마스크 조의 전현준입니다.
저는 MLM 마스크 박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MLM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마스크를 써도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무서워서 밖에 나가지 못하고 하루하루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누구나 주변에 코로나 확진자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마스크에 번호와 센서를 달고 핸드폰과 연결시켜 주변에 코로나 확진자가 많은지 적은지 알 수 있는 제품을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말렙마스크 사용 방법으로는 첫 번째, 핸드폰에 말렙마스크 전용 앱을 깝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앱에 들어가면 번호를 치는 칸이 나오는데 그 칸에 마스크에 적혀있는 번호를 입력해서 마스크와 핸드폰을 연결시킵니다. 연결시키면 마스크에 있는 센서가 주변을 감지해 바이러스의 정도를 색깔로 표시해줍니다. 바이러스가 없으면 파란색, 바이러스가 보통이면 초록색, 바이러스가 많으면 노란색, 바이러스가 매우 많으면 빨간색으로 핸드폰에 표시됩니다. 그렇게 핸드폰에 표시된 색깔을 보고 바이러스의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렙 마스크를 사용하면 주변의 바이러스 정도를 알고 미리 대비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이 뜬다면 이 주변은 바이러스가 많으니 조심하세요라는 문자가 옵니다. 그렇게 되면 바이러스가 많은 곳은 피하게 되어서 확진자 수는 점차 줄어들 것입니다. 지금까지 MLM 말렙마스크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